네, 이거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. 씨. 아, 씨.
아까 들어가려고 했던 대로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저 차, 저 차 이쪽으로 오는 거 아니겠지?
어...
봄도 좋지, 그치, 그치.
네, 근데 그래서 가을이 더 좋아요.
야, 근데 이거 길, 씨, 야, 야, 이거.
오,
알아, 알아, 알아. 와, 야. 이거 잘못 들어와가지고 지금.
와, 진짜 아까 들어왔던 대로 나가는 거 아니에요?
그래, 와, 씨. 야.
<laughs> 길 좀.
야, 이거 운전 못하면은 그냥 논두렁이야. 와, 길이 그냥.
오, 길 맞아요?
야, 씨, 홀딱 가보는 거지, 뭐. 여기가 맞긴 한데. 난, 우리는 저, 저 자리? 뭐 여기는 예약 이런 게 아니니까.
저희 자리 비어있는 데 있으니까, 네, 바다도 보이고 좋아요.
바다도 보이고. 그러면은 빨리 주차를 하고 차 짐을 다 갖다 놓고 그러고서 뭔가를 하자.
네네.
와, 여기 화장실.
알겠습니다.
공기야.
어, 화장실 근처로 가시죠.
우측에. 아우, 깨 <laughs> 봐봐.
<laughs>
어, 엄청 깨끗해. 그리고 봐봐.
어, 어, 저,
공중 이거 관리를 어디 시에서 하는 건지 이게, 이거 뭔지 모르겠어. 저 왼쪽에 있는 게 여기 취사장.
어, 어, 주차장이요?
이거 매점도 있던데. 씨, 내가 갔는데.
이 건물 아니야? 저 매점.
어디? 화장실 별 몇 개짜리?
<laughs> 화장실 깔끔하고, 한 네 개 일단.
공기야. 별 네 개?
예.
저기 형이 말한 게 저기 저기에 차박도 가능한 거지. 바다 바로 저 봐봐.
아, 어?
저렇게만 하면 차박인 거야 사실. 좋아 좋아. 당첨. 야, 날씨가 좋으니까. 봉기야, 너 슬리퍼 갖고 왔냐? 에이구. 여기 봐봐, 벤치도 있어. <laughs> 별 다섯 개 중에 별 몇 개?
일단 네 개.
어?
일단 네 개.
일단 네 개, 다섯 개. 뭐라 했어?
바람 소리가, 바람 소리, 바람 부니까, 바람 소리.
아니야, 아니야. 들려. 형, 너가 생각할 때 여기 딱 왔는데 최대의 장점은 뭔 것 같아? 우리가 백패킹만 하다가
일단은 편의시설이죠.
편이 있어?
네.
내가 다녀보니까 나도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 두 번째 장점은 뭔 것 같아?
두 번째요. 그늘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네.
왜냐면 일단은
세 번째는 뭐, 이런 데 오는 이유가 이제 이런 자연 풍경이죠. 풍경.
아, 풍경.
고요한 풍경. 되게 평화롭잖아요. 수평선 딱 보이고.
형은 딱.
얘네 햄이나 이런 거는 넣어놔야 돼.
어, 너나. 분위기 다 훌륭해. 어. 치즈는 뭐야? 아, 부대찌개용. 어우, 많이 갖고 왔다, 야. 다 먹어, 이거 그냥. 소불고기. 맛있어. 먹어봐. 음, 형도 오랜만에 이거 놀러 온다고, 너 온다고 해서 샀지. 맨날 이천 원짜리 소주만 마시지 뭐 내가, 씨.
아, 뚜껑도 있어 보여?
어. 아니, 그렇잖아. 내가 이렇게 오픈하라고 똑같이. 한잔하자, 동생. 사장 한번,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와, 이 무료. 무료 시설인데, 와, 너무 깨끗하다. 이렇게. B 사이트도 텐트 엄청 많이 쳤네, 여기도. 동백회관 매점. 여기 저녁 여덟 시까지. 이제 백패킹을 그만하고 캠핑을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제. 어, 지금 보시면 이 앞에 두 번째 화장실하고 샤워실도 있어요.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샤워실. 샤워실도 무료인가? 들어가도 되나요?
안 돼요?
아, 아, 얼마예요?
결제하시고 들어가세요. 이상.
아, 예. 캠핑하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요. 동백관, 숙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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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영장 배치도.
성수기에 이만 오천 원이고 비수기 만 오천 원. 오늘 만 오천 원 냈거든요. 아, 이 시설관리공단에서 관리하는 곳이네. 제가 있는 곳이, 제가 지금 샤워장 여기 왔으니까 매점, 그리고 여기 공용화장실, 제가 있는 곳이 여기에요. 이쪽. 근데 보니까 여기가 포인트인 것 같아. 아이고, 저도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. 오, 힘들어. 와, 끝내준다, 끝내줘. 안 먹어. 아, 그만 주자. 내가 쉬러 왔는데 지금 뭐 하고 있나, 형도 그, 똑같아.
나 진짜 일하는 거 같고 즐기려고 왔는데.
어, 일하는 것 같고.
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사람을 만나면은 뭐 그러면서 이제 뭐 친해지고 이러면서 연애.
아.